Drip, 방울방울 흐르다. Drop이 떨어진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clears throat> Duration은 지속, 지속기간이에요. 우리가 during 해서 뭐뭐 하는 동안으로 많이 알고 있죠. 그래서 dur이 들어가면 lasting, 지속하다라는 의미입니다. Elusive 하면 달아나기 쉬운, 정의하기 어려운인데 바깥으로 lud, lus가 들어가면 play의 의미여서 놀리면서 바깥으로 빠져나가서 달아나기 쉬운. Emigrate 하면 이민을 가다, 이주하다라는 의미인데 e가 out의 개념이고 migre이 들어가면 이동하다, 움직이다란 의미예요. 그래서 바깥으로 이민을 나가는 거죠. Emit 하면 어떤 열이나 소리 등을 내뿜다 이런 의미예요. E가 out의 개념, emit는 send, 바깥으로 내뿜다. Empirical 하면 경험적인, 실증적인 이란 의미인데 여기서 E, M이 안을 나타내고 피아이알아이씨가 experience를 나타내는 거니까 안에 내가 경험을 갖고 있는 거죠. 그래서 경험적인. Erode 하면 침식시키다, 약화되다라는 의미인데 e가 out의 개념이고 로드가 갉아먹다라는 개념이에요. 그래서 바깥으로 갉아내니까 침식이 되는 거죠. Erupt 하면 분출하다, 터지다라는 의미고요. 알유피가 break의 개념, e가 out이니까 바깥으로 깨진 곳으로 나오다, 분출하다. Evaporate 하면 증발하다라는 의미고요. E가 out의 개념, vapor가 수증기죠. 수증기가 바깥으로 증발하다. Evidence 하면 증거, 증언이죠. 바깥으로 vidice의 의미니까 보여지는 것이 증거라는 의미. Evolve 하면 진화하다, 발전하다라는 의미죠. E가 out의 개념, volve가 오면 roll, 말다. 바깥으로 이렇게 어, 눈덩이가 빠져나와서 굴르면 커지잖아요. 이렇게 커지는 것처럼 진화하다, 발전하다. Expand 하면 확대되다, 확장되다라는 의미. ex가 out의 개념, pand는 펼치다죠. 그래서 바깥으로 펼쳐지니까 확장되다. Explosion 하면 폭발, 폭파란 의미인데 ex가 out의 개념, 플로스는 어, 박수 치는 소리라고 보시면 돼요. 바깥으로 팡 하면서 소리가 나는 그게 폭파. Fade는 바래다, 서서히 사라지다. Fade out 하면 이제 사라지면서 화면이 없어지는 거잖아요. 그리고 농구의 fade away 슛도 있어요. Finding 하면 find가 찾다니까 어, 찾은 발견을 말하는 거겠죠. Fission 하면 분열인데 fusion의 반대가 fission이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Flame 하면 불길, 불꽃의 의미고요. Flame이 화염이란 의미가 있어요. 그래서 플라밍고 보시면 알 것 같아요. 이게 빨간 불, 빛을 띠고 있어서 홍학이잖아요. Forecast 하면 예측, 예보하다, 예측하다라는 의미인데 fore가 before 생각하시면 되고요. 앞을 cast, 앞으로 옛날에 왜 점 같은 거 칠 때 뭔가를 던져서 점을 봤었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미리 던져 예측하다라는 의미예요. Formation 하면 형성, 구성이라는 의미고 form이 형성하다라는 의미죠. 그래서 이거의 명사 형태, 형성. Formula 하면 공식, 화학식이라는 의미인데 form이 형식이죠. 형식을 작게 만들어 놓은 게 유엘에이 만들어 놓은 게 공식이라는 거예요. Friction 하면 마찰, 불화죠. 에프알아이씨는 rub, 문지르다는 거예요. 문지르면 마찰이 생기겠죠. Gravity 하면 중력, 심각성이라는 의미인데 지알에이브이가 들어가면 무겁다라는 느낌이에요. 그래서 무거운 만큼 잡아당기는 중력. Hardwire 하면 어, 단단하게 선으로 연결한 거죠. 그래서 고정화하다. Hypothesis 하면 가설, 가정이라는 의미인데 hyper가 들어가면 더 아래라는 의미예요. 그래서 어떤 일의 아래에 놓여 있는 그 가정을 이야기합니다. Imprint 하면 안에 print, 인쇄해서 새기는 거니까 각인시키는 거게 되겠죠. Neurological 하면 신경의, 신경학의라는 의미인데 뉴로가 들어가면 신경이죠. Logic이 들어가면 학문이니까 신경학의. Insulate 하면 격리하다, 절연 처리를 하다 이 말인데 insul이 들어가면 어, isle, 섬 생각하면 돼요. 그러니까 섬처럼 차단이 되어 있는 거죠. Integrate 하면 통합시키다라는 의미예요. In, 뭐뭐 안에, T, G가 터치 개념이니까 모두가 터치할 수 있으니 통합이죠. Invert 하면 뒤집다고 in 안에서 vert, turn, 바깥으로 뒤집는 거예요. Investigate 하면 조사하다, 수사하다. in은 안의 개념이고 vest는 footprint거든요. 왜 우리 그 발자국으로 조사 많이 하잖아요. 그래서 그 발자국을 들여다보며 연구조사하다.